CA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주말과 한 주의 날씨를 소개시켜드릴 MC 남진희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심각한 상황이죠. 저번 주일에 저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CGN TV를 통해 예배를 드렸었는데요. 코로나 비상으로 주일에 교회를 가지 못하고 또 야외 활동, 문화 활동 등을 즐기지 못하고 정말 답답하기만 합니다. 치료제도 없고 병실마저 부족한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면역력을 높이는 것인데요. 일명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코로나19 퇴치 건강식품 베스트 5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마늘, 콩, 녹차, 강황, 비타민C입니다. 꼭꼭 기억해 두시고요. 무엇보다 예방 중요하죠. 마스크 착용과 자주 손 씻기 잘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날씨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동안 꽃샘추위가 찾아왔었죠. 밤에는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떨어지고 낮 동안에는 일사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 지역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있겠습니다. 특히 모레는 15도 이상으로 매우 기온차가 큰 지역도 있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주말인 3월 7일 토요일 전국 기온 보시겠습니다. 서울 3도, 강릉 6도, 부산 8도, 광주 6도, 대전 3도, 제주 10도로 예상됩니다. 다음 일요일 8시 기온 한번 보겠습니다. 서울 4도, 강릉 8도, 부산 9도, 광주 7도, 대전 4도, 제주 10도로 예상됩니다. 이제 마지막 출근길 월요일 8시 기온 한번 보시겠습니다. 서울 6도, 강릉 10도, 부산 12도, 광주 8도, 대전 6도, 제주 13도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토요일 바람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그동안 중국에서 바람이 날라왔었는데 이제 남쪽에서 바람이 불고 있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많이 약해지고 잦아들어서 어제보다 추운 느낌은 덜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해안 지역은 다른데요. 울산 앞바다를 제외한 동해 전해상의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낮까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 일겠다 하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이제 대기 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는 전국이 맑은 가운데 대기질도 무난할 텐데요. 일부 중부 내륙 지역은 대기 정체로 국내 발생 미세먼지가 축적되어 농도가 조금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 권역이 미세먼지 수준은 좋음 또는 보통으로 예상됩니다만 강원 영서와 세종 지역에서는 공기가 잠깐 탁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서울 주간 날씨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날이 많이 풀려서 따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요일 7일 최고기온은 12도, 8일 일요일에는 최고기온은 15도, 월요일 최고기온 15도, 그 밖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다 따뜻하고 날이 맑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날씨 한번 살펴봤는데요. 토요일 낮에 경남 서부부터 비가 시작돼 오후에는 부산, 울산, 경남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 가족, 이웃과 칭찬을 나누며 사랑이 넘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CA채널 여러분 고맙습니다.